요 캐릭이거든요, 형님들. 이 형님 계정이 이렇게 모든 슬롯을 다 뚫고 모든 캐릭을 다 팔십 레벨 이상 찍었어. 리셋을 다 마무리한 거지. 기사, 다크엘프, 법사, 광전사, 암기, 총사, 요정, 사신, 뇌신, 투사, 군주까지. 이거 모든 클래스 다 있는 거 아닌가? 뭐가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아, 신검이 없구나, 신검이. 아, 신검이 없는 이유가 이거지. 원래 본캐? 예, 본캐 이게 신검이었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 뇌신으로 이번에 클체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일단 요게 본캐거든요. 클래스가 캐릭이 많아가지고 어, 그렇긴 한데 이게 본캐입니다. 본캐. 팔십칠 뇌신. 장비도 보면은 칠 커검이랑 칠 반방도 있어. 이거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어, 이벤트로 질서의 연금 그걸로 이제 무과금이나 소과금 분들도 요거 영웅템을 전설템으로 업그레이드 도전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 형님은 두 전, 두 번 도전해서 두 번 다 성공했어. 음, 그리고 앞으로 그런 이벤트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꾸준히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무과금도 전설 장비도 찰 수 있고 그렇습니다. 악세들 보면은 무과금이라는 게 느껴지시죠? 예. 만약에 과금을 했으면 지령수정이 이 자리를 끼고 있을 이유가 없지. 어, 목걸이도 그렇고. 아무튼 요 계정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 이 형님이 그 리셋만 다 마친 게 아니라 부캐들도 계속 리셋 끝나고도 계속 꼬박꼬박 들어가서 시던 다 돌리고 하던 다 돌리고 막 이벤트 있는 거 다 참여하고 하기 때문에 모든 클래스 이따가 뭐 천천히 들어갈 텐데 모든 캐릭 다 장비도 대충 채워져 있고, 요거 보세요. 조각년 해적선 보물지도가 스물한 장 있어. 파던을 계속 꾸준히 돌았다는 거야. 꾸준히. 삼 일 전에 먹은 템이 있다고? 삼 일 전에 먹은 템? 야, 고대거인 목걸이. 야, 이거를 먹었네. 이거를 먹었어. 대단하다. 만 구천 다이아짜리인데? 오, 대박인데? 나는 지금까지 리넴 하면서 영웅, 영웅 장비를 먹어본 적은 없는데. 그 용던이나 이런 데서 영웅 법선을 먹어봤어도 그 영웅 장비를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예, 영웅 장비를 먹어본 적은 없는데, 어, 아무튼 대박 축하드립니다. 그 시던도 꼬박꼬박 돌리다 보니까 이 형님이 캐릭마다 병포가 되게 많습니다. 이걸 안 봤구나. 변신. 전변도 세 개 있고, 합성 시도 보상도 지금 전변 실패 열두 번이나 쌓여있죠. 이거 다 리셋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던 돌려가지고 천상의 기사 받은 다음에 합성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쌓인 겁니다. 이 정도로 쌓인 거예요. 네. 야, 여기도 보물지도 아홉 장에다가 전리품 상자 이백오십구 개. 뭐 하루에 한 번 돌릴 수 있으니까 이백오십 일. 이백오십 일 동안 모은 거야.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좀 편해진 게 백 개씩 깔 수 있어요. 예전에는 막 그 하나씩 눌렀거든요. 요거 이형님 계정 가끔씩 들어와서 일기장 상자 까는데 지금까지 요 인형 카드는 나온 적이 없거든요. 이번에 엄청나게 많이 까니까 인형 카드 좀 노려봅시다. 예, 갑니다. 먼저 군주 캐릭부터. 이렇게 뜨면은 다 일기장 조각만 나온 거지. 백 일 날라갔습니다. 백 일 날라갔고. 아니 이거 왜 저것도 안 나와? 축복부여 주문서나 이거 수호석도 안 나와? 그냥 순식간이야, 순식간. 이렇게 순식간에 그냥 없어져. 저게 나오나? 저 가끔씩 저걸로 팔던데, 패키지로 팔던데, 변신이랑 인형. 진짜 가끔씩 패키지로 팔거든요. 공짜로는 절대 줄 생각이 없어. 공짜로는 절대 줄 생각 없지. 보통 확률이 오십 대 오십? 한 육십 대 사십? 성공 확률이 육십 퍼센트고 실패 확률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건 확률이 안 나오니까 대충 그 정도 되거든요. 일단 일기장부터 쭉 만들겠습니다. 일기장부터 쭉 만들게요. 한 열 개 이상만 성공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열두 개 실패 다섯 개, 요 정도면 잘 된 거지. 일단 캐릭별로 들어가면서 그 일기장까지만 만들어 놓을게요. 일기장까지만. 이것도 꼬박꼬박 돌리고 있는 거죠. 경포도 사십만 개 모여 있고, 여기도 막 장비 같은 거 다 채워져 있고. 야, 요거는 장비가 좀 괜찮은데? 아까 그 캐릭보다. 삼짜리 마족 체인소드도 있네. 야, 안 나온다. 한, 한 수백 개 할 텐데. 수백 개가 뭐야? 캐릭마다 이렇게 이백오십 개씩 있으면은 이천오백 개 아니야? 이러면은 변신이나 인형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네, 형님. 이거 안 나옵니다, 이거. 일기장 상자를 왜 만든 거야? 어차피 일기장 조각 줄 거면은. 어차피 조각만 줄 거면 조각 자체로 주지, 상자를 한 번 더 줘? 할파스도, 야, 할파스가 창고에 만 팔천 개, 만 팔백 개 있어? 할파스 왜 이렇게 많아?
남는 물건 있으세요?
할파스 겁나 많네? 야, 만 개, 만 개 채우고 또 모으고 계시네.
오, 뭐야. 피닉스 블래스터. 야, 피닉스 블래스터 나왔다. 이거 자주 나오거든요, 일기장에서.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영웅템 하나 나왔네요. 영웅템을 일단 초반에 한 장 뽑았는데, 한 개. 무관세부터 합시다. 무관세부터 바로 갑니다. 요거 칠 한두 개 뜬 다음에 팔 도전. 칠 한두 개 뜨면은 팔 도전. 칠 떠도 컬렉션이 있을 텐데. 우와! 다 날라갔어. 열한 개. 야, 이거 너무하다. 헬이다, 헬, 무관세. 저걸 어떻게 팔 띄우냐. 야, 요거 세 개 떴네. 자, 날랐고. 야, 이게 오나 칠을 띄워서 되는 게 아니야. 한 번 더 떠야 돼. 어, 하나 떴다. 야, 유관부 하나 떴어. 제발 두 개만. 어, 됐다. 야, 이것도 그냥 팔까지 다중강화 갈까? 그냥 눌러서 잘 안 되던데. 갑니다. 한 개만 뜨면 돼. 오, 두 개 다 떴다. 일단 요거 박아놓고, 요거 박아놓고. 아, 요거 딱 안 떴네. 아, 이거는 육 갈 수 있겠지? 이거 인간적으로 육짜리, 육 두 개는 가야 될 것 같은데, 개수가. 뭐야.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이 터졌어, 씨. 와. 완부는 나도 왜 뽑았지? 완부 있을 텐데. 와, 씨. 갑시다. 아, 마지막 템은 좀, 육짜리가 좀 더 떠야 되는데. 어, 오짜리 네 개 떴어. 가능하다. 가자. 어, 다 터졌다, 씨. 미쳤네. 아, 이렇게 해서 일기장은
찾는 것은 몰라요.
영웅템 하나 뽑고, 그 다음에 컬렉션 두 개 채우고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컬렉션 두 개 채우고 마무리 될 것 같고, 영웅템 이거 뽑은 거, 이거 피닉스 블래스터, 이거는 이벤트 축데이가 있어가지고, 네, 이걸로 숙지를 좀 해볼까요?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요거라도 갑니다.
아, 됐다. <laughs> 다행이다. 야, 그래도 됐다. 이거는 나중에 축복부여 주문서도 막 요즘에 이벤트로 막 한 번씩 주니까, 어, 이거 축복부여 딱 해가지고, 어, 쓰면 되겠죠?
것은 나도 몰라요.
귀걸이 전문입니다, 제가. 예, 귀걸이 전문 갑니다. 이십사 퍼센트 갑니다. 귀걸이가 메인 아니야, 이거? 귀걸이 전문인데. 쓰리, 투, 원. 아, 맞지. 귀걸이 전문이지, 귀걸이 전문. 괜히 내가 귀걸이가 전문이 아니야. 제가 본캐가 왜 괜히 칠짜리, 팔짜리 귀걸이를 차고 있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충육검기랑 칠검기랑 똑같거든요. 형님 이거 그냥 들고 있죠? 음, 들고 있지. 아니면 이거 육, 충육검기나 칠검기나 성능 똑같으니까 이거를 요즘에 푸기 좋아졌다는데 나중에 클체 나올 때 푸기로 바꿔도 되지 않나? 두 시간 동안 형님 일기장이랑 뭐 이것저것 했는데 결과가 뭐 결국에는 모르겠네요. <laughs> 검기가 육짜리가 떠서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좋습니다. 형님 또 다음에 컨텐츠 맡겨주시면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